예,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입니다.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어, 여러분 어떤 것에 대해서 어, 지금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삶이 참 많이 바뀌었지요. 어, 저는 어, 이제 감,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가졌습니다. 어떤 큰 일, 아, 물론 어떤 어, 우리 개인의 일도 그렇고요, 가정의 일도 그렇고 어떤 큰 일이 있죠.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그러면서 그런 것보다도 평범한 우리의 일상, 작은 것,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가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많으시죠? 어, 그런데 한 가지 혜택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토요일 오후에 에, 설교 준비하다가 이제 식사하고 어, 그리고 이제 한강 공원에 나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얼마나 공기가 좋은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공기가 좋고요. 하늘도 파랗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요즘 어, 지내면서 하나님, 비록 마스크 쓰고 다니긴 하지만 이렇게 한국 땅에 공기가 좋았던, 이 서울에 공기가 좋았던 때가 언젠가요? 공기가 너무 좋아서 참 감사합니다. 아, 그런 아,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정말 이렇게 파란 하늘, 미세먼지 없고 황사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아, 이런 기간이 이렇게 오래 지속된 것이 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제 주일 삼 부 예배까지 다 마치고 교역자들과 함께 모였어요. 그때 이제 정부가 이 방역 지침을 일 단계로 낮춘다는, 낮췄다는 소식을 듣고서 얼마나 반갑고 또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바로 다음 주일에 우리 추수감사주일이고요. 오늘 추수감사절 특새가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 비록 마스크 쓰고 우리가 모이지만 이렇게 또 대면 예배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어, 기도를 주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세세한 것, 그런 자그마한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제가 주일 마치면 저희 아버지한테 가거든요. 매주일 이제 가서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점심까지 먹고 돌아오곤 하는데, 어, 어제는 이제 오늘 이제 특, 특새가 있어서 잠은 자지 못하고 가서 어, 식사 차려서 같이 식사하고 어, 약 드시라고 하고, 어, 아버지가 이제 귀가 좀 많이 어두우세요. 그래서 잘 못 알아들으셔서 제가 글로 다 써서 왜 가야 되는지 또 내일 이제 몇 시에 올 건지 다 해서 아버지가 다 이제 알았다 그러시고 인사하고 이제 왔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그래도 요즘 이제 식사를 그런 대로 잘 하시거든요. 그리고 거동을 이렇게 하시는 것, 참 그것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하면서 이 차를 몰고 왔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까? 사실은 작은 거에 대해서 감사할 때 더 많은 감사가 넘쳐나고요, 더 많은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봤는데요. 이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라. 네, 여러분, 무엇을 기억합니까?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었지요? 아주 정말 좋아서 광야 생활을 했습니까? 아니지요. 불순종해서 그 벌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 이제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출애굽 일 세들은 거의 다 죽었, 죽었지요. 어, 몇 사람, 정말 순종한 몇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 몇 사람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기억하라. 이 사십 년 동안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 이 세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정말 순종할 마음이 있는지 그것을 보시고자 하신 것이지요. 어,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훈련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어제 어, 아버지 집에 가서 함께 식사하고 이렇게 오고 나서 어, 저녁에 제 방에 있으면서 교회 와서 어, 짧은 강의를 하나 듣게 되었어요. 서정인 목사님의 강의였는데요. 어, 컴패션이라고 하는 단체의 대표를 맡고 계시죠. 이 목사님의 강의를 들으면 참 감동이 있어요. 어떤 이론적인 게 아니라 컴패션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어, 정말 감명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네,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세요. 어, 골수를 이제 기증을 하신 거예요. 골수를 이제 평소에 이제 누가 이제 백혈병 같은 그 골수를 기증받아야 되는 사람이 나타나면 기증하겠습니다 하고 그 서약을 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지방에 있는 어느 병원에서 이제 목사님과 딱 맞는 그런 대상자가 나타났는데 하시겠습니까 하는데, 아, 너무 바쁜데, 정말 너무너무 일정이 바쁜데 안 하겠다고 할 수 없어서 예, 하지요 라고 가셨다는 겁니다. 근데 설명을 듣는데 골수 이식하는 게 참 쉬운 과정이 아니었다 그래요. 막 설명을 하는데 어, 주사를 일주일 동안 맞아서 이 골반 이하로 어, 이제 골수를 밑으로 내려야 되고 긴 주사기를 통해서 이제 골수를 빼내야 되는데 드릴로 세 군데를 이제 구멍을 내서 뺀다라고 이 설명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이제 어, 좀 어, 상의도 하고 그랬는데 어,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제 골수를 이제 빼게 됐지요. 아, 근데 이제 골수를 그, 그거를 빼는 날, 어, 드릴로 이제 헨, 어, 이제 구멍을 뚫고 이제 그것을 빼게 됐는데, 어, 그리고 나서 네 시간 동안 꼼짝 말고 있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의사 말을 잘 들어서 화장실 가고 싶었지만 꼼짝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네 시간이 지났는데 거의 의식이 없고 아내가 막 흔드는데 의식을 차릴 수가 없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께서 급작스럽게 이제 의사를 막 부르러 가서 의사가 왔는데 보니까 이제 드릴로 세 군데를 뚫었는데 한 군데를 꼬매질 않은 거예요. 네 시간 동안 피가 계속 흐른 거죠. 피가 너무 많이 흐르니까 거의 이제 의식을 차리지 못할 정도가 됐고, 어, 근데 감사하게 이제 빨리 수혈을 해서 이제 의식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한 일 년 후에 다시 연락이 온 거예요. 어, 목사님, 정말 정말 죄송한데, 그 이제 병원에서 간호사분이 전화를 하신 거죠. 어, 그 아이가 다시 지금 백혈병이 다시 재발을, 재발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혹시 다시 한번 골수를, 어, 이렇게 기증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이제, 어, 그렇게 문의를 하는데 바로 대답을 못 하셨다는 거예요. 조금 시간을 주십시오 라고 하고 이제 외국 일정도 있고 해서 에콰도르인가를 이제 나가서 그곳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또 물었답니다. 아, 슬, 슬쩍슬쩍 마음에 좀 부담도 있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하실 만큼 했습니다. 그 처음에 그 어려움을 겪고 나서 사실 몸이 많이 마르셨거든요. 굉장히 수척해진 상태였는데 다시 하라고 하니까 이제 엄두가 안 났던 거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그 전에 이제 미국에 잘 아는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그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백혈병이 재발했다면 다시 골수를 이식해도 재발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라고 해서 아, 그러면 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아, 근데 어, 박 장로님이라는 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요. 그분이 소아과 의사세요. 어, 그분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한숨을 확 쉬시더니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목사님 하시지요. 목사님 하시지요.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목사, 아, 목사님, 제가 왜 소아과 의사가 된 줄 아십니까? 제 아, 아들이 어릴 때 백혈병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아과 의사가 됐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아, 이 목사님께서 참 고민하시고 방에 들어와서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그 시간을 보낸 후에 아, 기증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다 연락을 한 다음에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제 병원 가서 어, 그, 어, 그 골수를 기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처를 취해놨다고 하십니다. 골수를 이식했는데 나중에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려왔지요. 그 아이가 건강을 다 되찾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좀 고등학생 정도가 되었을 거라고 말씀을 하세요. 병원끼리 이제 서로 간에 누가 누군지는 잘 모르게 하기 때문에 자세한 인적사항은 사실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참 감사하는 그 강의를 들었습니다. 목사님이 제가 이제 강의를 여러 번 들었는데 참 마르셨어요. 깜짝 놀랐는데 그런 과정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제 마르신 그런 상태인데, 그런 가운데서도 목사님의 말씀과 눈에서는 그런 감사가 넘쳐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낮아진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광야길을 통해서 낮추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아, 요즘 제가 이제 자주 듣는 찬양 중에 씨씨엠 가수들 중에 히즈윌이라고 하는 팀이 있어요. 몇 명을 구성된 팀인데요. 어, 그분들이 부른 찬양 중에 그저 엎드리는 것이라고 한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조금 읽어드릴게요. 내가 아프고 아팠던 시간은 주님 뜻일까? 아닌 내 고집일까? 견디고 참는 것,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게 주님 뜻일까? 아님 내 신념일까? 시간이 흘러 많은 산을 넘어왔지만 여전히 나는 답을 모르죠. 답은 몰라도 깨달은 것 하나 있죠. 주님께 그저 엎드리는 것.
어, 가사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이 찬양 듣는데 어쩜 이렇게 가사가 좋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작사 작곡하신 분이 장진숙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어, 새롭게 하소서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분이 나온 것을 제가 이제 간증을 들었거든요. 참 많이 어려웠던 거예요. 고, 고난의 삶, 광야의 삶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가사를 쓸 수 있었던 거죠. 어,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왔습니까? 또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들은 우리에게 아픔을 주지만 아픔만을 주는 것은 아니죠. 우리에게 새로운 영양분을 주고 새로운 힘을 주고 새로운 용기를 주곤 합니다. 하나님은 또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분이기도 하시죠. 우리가 그런 시험을 잘 넘긴 사람 중에 생각하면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의 자녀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밖으로 나와서 하늘을 쳐다봐라, 이 하늘에 떠있는 무별들처럼 너의 자손을 많게 하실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멘으로 받아들였던 사람이죠. 여러분, 우린 너무 쉽게 이야기하지요. 아, 그런가 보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 우리 자녀도 그렇고요, 다른 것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을 때 주님 아멘 감사합니다라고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얼마나 됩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 가운데 정말 아무것도 아무런 희망이 없는데, 아까 이제 서정희 목사님 말씀을 드렸지요. 어, 성공할 확률이 의학적으로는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런 가운데서 희망을 볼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따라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실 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반응이죠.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요, 누구나 어려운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어려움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제대로 반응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사람의 삶을 더 감사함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다윗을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은 위대한 사람이었지만 정말 엄청난 잘못을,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기도 하죠. 어, 다윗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남의 아내를 범하지요. 간음을 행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밧세바의 남편인 헷사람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서 혼자 고립되게 만들어서 죽게 만들지요. 간접 살인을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내 마음대로 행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칼이 영원토록 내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는데요. 아무리 함께했던 다윗이지만 이런 무시무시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 징벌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칼이 너의 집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왕이에요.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요. 신앙이 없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면요, 네가 뭔데 나한테 와서 이러느냐라고 하면서 그 선지자에게 벌을 내릴 수 있어요. 화를 낼 수 있어요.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지요. 자신이 잘못한 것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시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요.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참 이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이 잘못한 것 그냥 덮어지는 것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그 아들을 데려가시죠. 대가는 치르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렇게 이제 이 말씀이 있는데 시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과 사 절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못할 때가 있죠. 누구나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고요. 실수라고 말하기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안 되겠지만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났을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이켜야 됩니다. 근데 돌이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주께서 말씀하실 때 회개, 정말 처절한 회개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절대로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신명기 팔 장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광야 생활 쉬웠겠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를 떠돌아다닙니다. 하루 한 끼 먹는 것, 하루를 살아가는 것, 여러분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모든 것이 어려웠겠지요. 일상생활, 먹는 것, 씻는 것, 여러 일상생활이 너무너무 어려웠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참 많은 생각이 있었겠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움 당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주 앞에 그렇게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우리의 신앙이에요. 어떤 분은 당신이 그런 어려움을 겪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요 라고 그렇게 반응하실지 모릅니다. 근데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요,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극심하도록 어렵고 내가 쪼들리고 힘들고 어렵지만 말씀을 먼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먹고 살아야 살 수 있지요. 먹을 것 그렇게 구할 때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것을 내가 받으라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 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고요, 영적으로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어떤 감사의 제목을 주 앞에 올리길 원하십니까? 아, 열 가지 에, 아, 감사하는 내용을 한번 써보시라고 이제 주일에 나눠드렸는데, 아, 꼭 한번 써보시고요. 어, 올 한 해 아직 두 달 이상 남긴 했지만 어, 이제껏 살아오면서 올 한 해 동안 참 이거 이거 감사했습니다. 한번 꼭 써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어제 설교 말씀드릴 때 어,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라는 그 책에 대해서, 이 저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거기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 빅터 프랭클, 이 정신과 의사지요. 이 빅터 프랭클 박사가 어, 참 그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모멸감을 느끼고 영양실조 걸리고 당장 쓰러져 죽을 것 같은데, 그런 가운데서 누구를 생각하냐면 아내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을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버티는 거예요. 그 아내, 아내와 나누었던 여러 대화들, 나누었던 시간들. 그러면서 보이진 않지만 어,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어, 그 아내분은 사실은 그 수용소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상황을 전혀 모르니까 이분은 모르는 거예요. 어, 내 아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지만 그것은 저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아내, 아내고 그 아내와 함께했던 시간들, 그리고 아내를 사랑하는 것, 어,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정말로 중요했습니다 하면서 순간순간 아내를 생각하면서 또 대화를 나누고, 상상 속이지만 대화를 나누고, 또 일상의 삶, 삶들, 자기가 살아왔던 의사로서의 삶, 일상적인 삶, 함께 식사를 하고 전화를 받고 이야기를 나누고 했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버티고 또, 어, 또 버텼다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그래서 더욱더 감사할 수 있길 원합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참 더 감사하고 더 은혜를 받은 것은 아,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제 일상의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렇게 어렵게 살아온 분들도 있고, 어, 자기가 정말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런 시대의 아픔, 전쟁이나 어떤 굶주림, 또 좋지 않은 어떤, 어, 정말 온전치 못한 그런 나라에 태어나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곳에서 또 이렇게 살 수 있고 목회할 수 있고 가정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고 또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책을 읽으면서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추수감사 주일 이제 일주일 우리가 남기고 또 새벽 특새하면서 더 주님께 많은 감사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할 때 더 많은 감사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는데요. 하나님, 일상의 삶에 대해 더 많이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제 삶에 절실하게 필요한 것 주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열어주시고, 하나님, 제가 먹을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구하고 주님과의 교제를 더 깊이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 하셨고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아픔이 오고 제약이 오고 하나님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워지고 힘든 모습도 우리 삶 가운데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있지만 하나님 이렇게 일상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또 이런 좋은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 감사하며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 주의 말씀을 사모해서 이 자리에 나온 분들, 또 온라인으로 기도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늘 감사의 고백을 주 앞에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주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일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세끼 음식을 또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렇게 잠잘 곳을 주시고, 이렇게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 모여서 또 온라인으로 주 앞에 말씀 듣고 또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 불평하고 투덜거리는 그런 말들보다 주 앞에 감사하는 고백을 우리가 주 앞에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참으로 어, 혼란 가운데 있을 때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그 희주일이 주 앞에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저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의 삶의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셔서 정말 주 앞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날마다 고백하며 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며 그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또 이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한 우리 성도님들, 주의 성전을 사모해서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삶 가운데 소망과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온라인으로 기도에 참여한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각자가 있는 곳에서 주 앞에 기도할 때 주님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삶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이촌동교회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한국교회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이 나라 정말 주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 앞에 기도하면서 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서 주님께 주시는 힘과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정말 멋있게 아름답게 정말 주께서 용납하신 이 세상을 주의 말씀 가운데 살고자 하는 이곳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또 온라인으로 이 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 위에, 또 우리 이촌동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